이 다시 일 번입니다. 어떤 다항식을 이 에이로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해서 곱했다고 합니다. 그랬더니 이런 식이 나왔다고 하네요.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해보세요. 자, 어떤 다항식 a로 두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나누어야 되는데 곱했다고 했으니까 곱하기 이 에이, 그 결과값이 팔 에이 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세제곱 b 플러스 사 에이 제곱 b 제곱. 자, 따라서 양변을요 이 에이로 나누어 주시면 여기는 이 에이분의 팔 에이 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세제곱 b 플러스 사 에이 제곱 b 제곱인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모든 각 항마다 이렇게 나누어서 계산을 한번 해주시면, 그러면 여기서 사 에이 세제곱 빼기 육 에이 제곱 b 플러스 이 에이 비 제곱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따라서 a에 대한 식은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b 플러스 이 에이 비 제곱에다가 나누기 이 에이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올바르게 계산한 결과값이 나올 텐데요. 하나씩 계산해 주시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정답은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비 플러스 b제곱입니다.